챔스 이따가 저 이거 방송 오늘 한 1시간 반 정도만 빨리 치고 자고 일어나서 볼 거예요. 자, 우선은 제가 어, 칸토나를 팔고 있는데요. 어? 뭐야, 튀랑 팔렸네? 야, 근데 이거 칸토나 망했다. 이거 아무도 안 산다. 이거 조졌다. 야, 이거 안돼. 칸토나 오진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저거 재료를 조금 사보고 싶은데 재료는 하루 종일 안 사지네요. 매물이 아예 없어 무슨. 오늘이 대망의 어, 챔스 결승 어, 직전입니다. 이 영상은 챔스 결승이 하기 전날 에, 찍고 있는 영상이라서 아마 이게 올라간다 그래도 여러분들은 아마 챔스에서 결승에서 누가 이겼는지 이미 하이라이트까지 다 본 상황일 거예요. 여러분들 지금 저 같은 경우 이 팔진을 들고 있는데 내일의 나 이원상도 혹시 거기서 웃고 있니? 아니면 슬퍼하고 있니? 제발 이게 빨간색이 걸려있고 웃고 있길 바란다. 돈나룸마가 지금 오버롤 백이십칠인데 승리 플러스 일, 최다 선방 플러스 일 해가지고 최소 이, 거기다 엠브이피까지 받아서 삼까지 받아서 백삼십이 든다고 하면 너무 좋은 거고요. 그게 아니더라도 이 정도만 받아도 어, 너무 좋을 것 같아. 돈나룸마야, 알겠지? 저는 지금 알 하나씩 구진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서 여러분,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곳이 파리생제르맹이거든요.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. 챔스팩에서 엄청 풀렸잖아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되게 가뿐하게 올라와 있더라고요. 좀 쓸만한 애들이 있나? 주장스부 약발삼 못 쓰고요. 네베스 스톤스부인데 약발삼 못 쓰고요. 파비안 패스스부라 못 쓰고요. 돈나룸마 투자할 만하고, 자, 마크스부 말킨도 쓸만한데 말킨은 투자 가치가 조금 떨어진다고 봐야 됩니다. 이게 만약에 오늘 올라간다고 하면은 백이십칠 칠진이 되는 건데 백이십칠 칠진? 아, 뭔가 다 뭔가 좀 아쉽냐 이렇게. 인터밀란까지 나오는데 인터밀란에도 쓸만한 애가 여기 이렇게, 아 근데 얘는 슈팅력 스부라서 솔직히 가봤자 의미 없지 않나요 여러분? 그쵸? 더블 A? 어? 아, 나 파리 생제르맹 이길 것 같은데? 이게 뭔가 팔진을 사기엔 좀 아깝다. 이걸 좀 뽑아볼까? 팔진 확률이 영 점 영이 퍼센트라서 뜰만하긴 한데. 아, 이거 챔스 어떻게 타야 될지 모르겠네. 고민된다 이거 되게. 내일의 나 제발 내일의 나가 행복하길. 잠시만요. 저 여러분 십만 원어치만 살짝 쿵 맛 좀 보겠습니다. 여러분 십만 원어치만 저거 좀 해볼게. 칠백 fv 좀 까보자. 챔스팩 한번 까보겠습니다. 습송의 팩이긴 한데 여러분 계약이 돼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막 마음 풀 수가 없어요. 팔진 뽑자. 이런 거 튀라 팔진 나와버리면 그냥 갖고 있자. 야, 코인을 여러분 코인을 내가 직접 사지 말고 뽑아서 코인을 하는 거 어때? 여러분 파리 생제르맹 뽑아버리는 거지 계속. 어. 자, 디마르코 꺼지고요. 인터 어, 우선은 저는 롬바르디아 선수들은 아, 아, 잘 가라. 어. 자, 차라놀로 나왔고요. 몇 진이야? 좀만 나오고. 챔스 결승 단판이죠. 스페인? 씨엠 파리 생제르. 아, 근데 야, 이거 잠시만. 야, 이거 근데 배율이 너무 똥이긴 하다.
와, 야 이거 영진만 나오는데? Hey! Hey, 에프이 포르투갈! 씨엠 레벤! 아우 야 잠시만, 야 이거 잠시만요. 야, 이거 진짜 까는 거 맞냐? 잠시만, 야 이거 진짜 그냥 개씹손에 fv 날리기 팩인데 이 정도면? Shut the fuck! 그때 튀랑 오진 어떻게 나온 거냐 이거 나? 야 이거 야 이거 잠시만. 브라질 마르키뉴스? 야 근데 잠시만, 야 이거 진짜 개손해 팩인데? 코로나 장면, 아 고마워요. 아이씨. 오! 육진이 나왔는데? 이거 사백 배야 사백 배. 아 근데 나 이거 코인 안 탄단 말이야. 아, 아 나 이거 롬바르디아 응원 안 하고 있는데 지금 둠프리스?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자꾸 롬바르디아만 나오냐? 야 이거 진짜로 fv 날리기 팩인데? 어 프랑스다! 아, 나 진짜 에이 조졌네 이거. 프랑스 스트라이커 나오면 뎀벨레 아니면 튀람이란 말이야. 그런 거 좀 떠줘야 되는데. 와! 와! 뭐야? 어? 뭐야 이거 파리생제르맹 팔진 나왔는데? 만배 나왔어. 영 점 영이 퍼센트 뚫었어. 아 근데 이 정도 확률이면은 야 이거, 이거 튀람 팔진 뜰 수 있었던 확률인데 이거 아 조졌네 이거. 아 근데 여러분 지금 이거 영상 보고 있을 때 시점이면은 이미 네베스가 오버롤이 내려가서 여러분 저는 눈물을 흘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. 어? 여러분 저 이미 눈물 존나 흘리고 있을 수도 있어. 너무 배 아파 안 해도 돼요. 스트라이커? 알더블유? 어 바르콜라 팔진 안 나올 거 아니야 근데. 아 사진. 아하. 자 여기서 네베스 첫 카드 예상했는데 그니까 나 아씨 새벽 세 시쯤에 업로드 하냐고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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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씨 영진이요? 야 이거 조금만 더 사볼까? 야 이거 뭔가 프랑스! 아 바르콜라. 아 잠시만. 야 근데 잠시만요. 야 나 이거 판매해볼까 했는데 잠시만. 야 이거 아 돈나루마 칠진도 맞아 갖고 있어 지금. 이 자식 일로 와라. 자 돈나루마 풀투자 가자. 풀매수 들어가자. 구진 구매등이 뭐야 이거. 야 이거 만약에 이거 이따가 지잖아? 그러면 이거 바로 나 이거 구진 눌러야 돼 이거 진짜로. 지금 얘가 백이십칠이거든요. 자 승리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최다선방 플러스 일, 그 다음 엠브이피 플러스 일 하면 삼이거든요. 백삼십. 근데 거기서 만약에 돈나룸마가 코너킥에서 헤딩골 넣으면 백일까지 받을 수 있어. 그럼 백삼십일이야. 돈나룸마 백삼십일 팔진이거든. 야 백삼십일 팔진 되면 <laughs> 코너킥 골은 솔직히 말이 안 되긴 하지만 혹시나 아 그럴 수도 있잖아. 우선 돈나룸마 가져오고, 야 이거 좀만 더 사볼까? 이게 한 번 더 팔진이 나올 거라는 그런 보장이 없으니까 여러분 하기 좀 무섭긴 하네. 아니 백사십억짜리 이상 나오면 십만 더 지르겠습니다. 이백 배 이상 뜨면은 내가 십만 더 지른다 진짜. 프랑스 안 뜨는 이상 웬만해서는 그 정도밖에 안 떠. 어. 엘 하나시 바로 이 제가 봤을 때 일진 나옵니다. 네.
어차피 지금 이거에서 스찬을 좀 모아놔야 돼. 이거 토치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마지막으로 딱 이거 칠, 칠백 두 개 갈게요. 여기에서 두 개 합쳐가지고 이백억 이상 뜨잖아? 그럼 한 번 더 지릅니다. 아. 그러면 한 십만 더 지를게, 여러분. 그 정도는 지를만 하다. 아. 안 나와, 바렐라야. 응. 어, 바렐라도 아니야. 심지어 개망했어. 개똥 쓰레기. 야, 아까 이거 네베스가 진짜 잘 뜬 거네, 여러분. 영상 판매 걸어. 혹시 팔리면 이득이니까. <laughs> 자, 이조 천칠백억? 선수 십 퍼센트 확률인데 뜨겠냐? 야, 이거 진짜 사서 할만하잖아. 선수 절대 안 나와. 저는 바로 그냥 이조 오천억 등장! 어? 속도수분해 얘? 야, 앙리 이거 개 좋아 보이는데? 이거 한번 써볼까? 여러분, 저 이거 올려가지고 오진화 팔겠습니다. 진화장사라고나 할까요? 이 챔스 똥똥 뚜레기 선수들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오진 만들어서 이제 파는 거지. 오진 팔리지 않을까? 앙리 밸런스가 높다고? 오호. 야, 이거 그러면 야, 이거 진화장사 해가지고도 좀 이득 볼 수 있겠네? 진화장사를 할 거면 좀 비싼 애들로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, 팔릴 만한 거 뭐 없나? 들어와. <laughs> 들어와. 아, 좋아. 야. 야호, 개꿀. 앙리 오진 세 개. 야! 아, 쭈쭈쭈쭈쭈 쭉쭉 가보자. 나이스! 육진 한번 해봐! 이 정도 운이면 육진도 바로 붙을 듯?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야. 개꿀다리! 아, 나이스! <laughs> 육진까지. 아, 이게 바로 진화장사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아이고, 달아. 야, 이거 팔리겠는데? 육진. 아, 야, 왜 이렇게 많아? 야, 왜 이렇게 순식간에 많아진다, 이거? 그렇다면 육진을 한번 더 눌러볼까? 가자! 야! 아, 던져버리고요. 네. 어야! 아, 이거부터. 호야! 아우야. 그만하자, 이제. 어, 이제 손해야. 어? 이거, 어. 앙리팝니다! 괜찮아. 어, 이득 봤어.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개주분들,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, 이원상 개꿀 빨았네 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게끔 좀 꿀을 좀 빨았으면 좋겠네요.